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즈 1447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마블에서도 또 마블에서 나온 마블 퓨처 레볼루션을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도 한번 이어서 나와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저희가 저번에 첫 번째 때 여기 행크핌을 가라고 했었죠?
Ah, you're here.
아, 도착했군요. 만나서 반갑네 친구. 난 오메가 플라이트 본부의 책임자인 행크 핌일세. 잠깐 친구한테 불러도 되겠나? 이 세계에서는 우리가 처음 만나긴 했지만 자네 아주 오랫동안 알고 지낸다는 기분이 들거든. 자네도 꼭 알겠지만 여긴 그럴만한 이유가 있다네. 하지만 차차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 게 좋겠지? 그럼 우선 옆에 있는 컨버전스 지도부터 살펴보는 게 어떻겠나?
Best of luck out there.
이게 여기 보시면 제 이거 custom을 제가 뽑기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업데이트 했습니다. 약간 좀 이상하지만. 자, 컨버전스 map.
I think I finally found a problem that I can't solve with science alone. Earths from different dimensions have merged into one. Convergence. And even though we've slowed it down for now, it's not over. And the only way we can stop the process is by giving it everything we've got.
네, 좋습니다. 세계 충돌 이제 다시 돌아가지고 얘기해봅시다.
I'm sure by now you're aware of the convergence, correct?
이제 컨버전스에 대해 어느 정도 알겠지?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지만 간단히 말하겠네. 이건 다른 차의 여러 지구가 같은 현실이 교차하는 현상일세. 그렇게 되면 그 지구들은 서로 충돌해서 파괴될 수밖에 없지. 이미 수많은 지구의 서민들이 컨버전스 과정을 멈추고 노력했지만 결국 자신들의 세계와 함께 소멸되고 말았어. 파괴의 수단을 막을 방법은 없다네. 적어도 오메가 플라이트의 탄생 이전에 말이지. 꼭 해결해야 할 큰 문제겠군요. 어떻게 할 건지.
We were able to avoid the worst, not without sacrifice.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겠지만 희생을 감수해야 할지. 충돌되던 비전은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지구의 위상을 조정했다네. 우리의 기서 비전의 능력을 증폭시켜서 그는 모여드는 다른 세계 이 세계와 동기화했지. 그가가 여러 개의 지구 하나 요가된 거네. 지금 자네가 서있는 이 세계로 말일세. 우리는 이곳의 중심지구가 보지. 비전, 좋은 친구였지.
His sacrifice gave everyone hope.
그의 희생은 모두에게 희망을 줬어.
우리가 이 세계의 새로운 상태 유지할 방법을 연구할 수 있게 된 건 다 비전 덕분이지. 우린 그는 인공 합성 신체에서 방출한 고유한 주파수를 찾아낸 거야. 그 주파수를 증폭시켜 융합된 세계관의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고 다른 지구와 이 지구 모든 것을 막을 수 있게 됐지. 심지어 비전 자신이 희생한 이후에도 계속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 우린 이 주파수들을 통제할 목적으로 이곳 프로젝트 페가서스의 비전 코어를 구축했다네. 하지만 이런 노력도 결국 임시 방편에 지나지 않아. 다른 지구들에서 여전히 컨버전스가 진행 중이고 결국에는 이곳도 다시 휘말리게 될 테니까. 컨버전스는 완전히 멈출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말이지. 아, 그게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일이라네. 다른 지구들은 모두 구하려면 이 지구를 지켜내는 게 최선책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은 거잖아. 안 그래?
Yes.
그랬지.
Our ultimate goals are to figure out why the convergence happened and how to prevent another one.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컨버전스의 원인을 밝히고 어떻게 하면 재발을 막을 수 있을지 일어난 걸세. 하지만 그 우리의 힘은 불가능하네. 그래서 자네가 여기 오게 된 거고. 이전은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보네. 여기서 지낸 동안 더 많은 걸 알게 될 거야. 난 다시 일하러 가야겠고 더구나는 저기 있는 토니 스타크를 만나보게. 자, 토니 스타크한테 가야 하는 건데요. 토니 스타크가 여기 있네요.
New Stark City. My ultimate creation. Sure, I had a little help. But if it's got my name on it, that means it's my responsibility. Still, even I can't save the world alone. That's where Hank comes in. And Fury gets some credit too, I suppose. What we've managed to build together is just about as perfect as it gets.
This city is built on lies. But under my rule, I can make it flawless again. Only together can we obtain that which we seek. Perfection.
자, 미션. 토니 스타크?
So, I'm guessing Hank already explained our world situation to you in detail, right?
행크가 이미 이 세계의 상황을 자세히 알려줬겠지? 행크가 시민 보자고 했을 땐 자네 같은 강타자를 영입할 줄은 전혀 몰랐다고. 물론 불필요한 건 아니야. 요즘 같은 때에 최대한 많은 도움이 필요하니까. 세계 구원이랑 우주 전체 방어? 그건 전혀 다른 수준의 얘기라고. 울트론을 만든 것도 그런 이유야. 그런 큰 계획에 몰두하는 동안 잡니들 도와줬거든. 그건 그렇고 차원형 힘들어 강화하는데 바로 몇 가지 테스트 진행해야 돼. 안 되겠지만 규정이랑 별 수 없군. 일단 그전에 쉬운 것부터 해보도록. 내가 장담한데 자네도 뉴 스타크 시티의 마음에 들어하게 될 거야. 그리고 도시의 핵심 방어 시스템인 울트론에 대해서 잘 알아두라고. 분명 도움이 될 테니까. 도시의 핵심 방어 시스템 울트론을 썼다고? 좋게 끝난 리가 없잖아. 알지?
Easy. You'll get answers to all your questions soon enough.
진정해. 조만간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테니까. 준비되면 경력으로 이동하라고. 그리고 가다가 니퓨를 만나면 아무나 전해줘. 하지만 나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되는 음모를 떠들면 그냥 무시하라고. 알겠지?
Catch you later.
자, 님은 니퓨네요. 이거 이야기하는 게 꽤 많아졌네요.
So, how's it feel to get drafted into the most dangerous mission in the universe?
그래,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임무를 찾을 소감은 어떠신가? 정신은 바짝 차리고 있으면 오메가 플라에서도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아, 여기는 핑가스타. 이 두 천재님은 자기 주장 맥시한 인간들이야. 하지만 내 경험상 과학이 항상 세상을 이롭게 하는 건 아니더라고. 이건 내 직감인데 도시의 방을 울트란 놈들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그래서 자네같이 객관적인 시각을 가진 친구가 필요한 거지. 뭔가 이상하게 발견하면 즉시 내게 보고하래.
Get back into the field.
오. 자, 이제 경략고에서 가려면, 자, 프로젝트 페가수스.
Systems primed and ready.
Time for you to say hello to your new best friend.
새로운 best friend 인사 나눌 시간이야. 이 울트론은 아주 복잡한 명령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지. 울트론, 새로운 친구의 생태를 한번 스캔해줘. 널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으면 머리를 두 바퀴 돌려봐. 아니면 뒤에서 살짝 밀어버리고. 자, 손을 드론 위에 얹어봐. 해치지 않으니까. 울트론 센트리.
Reconnecting to network infrastructure.
네트워크 인프라의 재연결 중.
Huh, that's odd.
이상하고?
It should have listened to my command.
명령이 먹혀서 했는데 말이지. 분명 이거보다 훨씬 말 잘한다고. 정말이야. 영혼시에서 그 고장난 드론을 보낸 게 누군지 알아봐야겠어. 데이터 기록상은 카지산 페인 요원이고. 그녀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려주겠나? 돈이 시기부터 별로라고 말이야. 자, 신호원 다음은 터치해서 여기. 오, 보상이나. 저는 약간 이게 나쁘지 않네요.
Systems fully charged.
세스 아머 슈터. 오, level up. 오, 깨어난 안드로이드. 자, 깨어난 안드로이드.
What? That Ultron was broken? That doesn't make any sense.
네?
I ran a full diagnostic on it earlier and...
그 울트론이 고장났다고? 그래요. 미리 전체 진단까지 끝났는데. 이봐, 당신 세계 또 다른 나를 의심하는 게 아닌데 말이야. 혹시 입력 보호용 프로그램이 이 울트론들 이 사람을 공격한 적 없어?
Oh, these units are incapable of attacking anyone who isn't registered on the city's main threat grid.
울트론 도시의 주요 구역 그리드 증진에 의해 그 누구도 공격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핀 마사님과 스타가시가 직접 시스템을 승인했죠. 몸에서는 테스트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보안용 울트론 1968-07 주변의 모든 생명체를 공격해.
Nice work out there.
This has never happened before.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Something's wrong.
뭔가 잘못됐어요.
Control, do you copy?
됐어요?
The Ultrons are attacking agents.
울트론의 요원들을 공격하고 있어요.
Hey, enter the shutdown code.
에이, 셧다운 코드 입력해. 모든 울트론 회로가 타버려도 상관없다.
I don't care if it fries the circuits in every single Ultron.
Yes, sir. Entering in the code now.
네, 즉시 코드 입력하겠습니다. 가슴님!
Come on, work.
오, 이게 뭐죠?
Come on. Agents, prepare for combat.
전 요원 전준비. 눈에 보인 울트론들 전부 박살내버려!
Destroy all Ultron units in...
What in the world is going on?
대체 무슨 일이야? 무슨 코드 너에게 울트론을 미쳐 날뛰기 시작한 거야?
What code did you enter that made the Ultrons go berserk?
It was the shutdown code, but obviously it didn't work the way it was supposed to.
강제 종료 코드였어요. 하지만 전혀 말 듣지 않아요.
Leave this to me.
님. 자, 어디 와야지 이제? 여긴가 보네. 왜 이렇게 많죠?
Locking on.
Shit. 엄청 많네.
Transfer complete.
마스터님이 갑자기 자폭한다고 일이 다 끝나는 건 아닐 텐데.
Sorry you got thrown right into the chaos so soon after you arrived.
오자마자 혼란스럽겠군. 미안하네. 이미 정신없겠지만 최대한 빨리 나한테 와야겠어 했어. 이 사태 수습해야 되니까 말이야. 오. 자, 푸세 연구센터. 오. 이런 것도 있네. 사이드 미션도 있네요.
Blasted Ultrons.
빌려말고 울트론.
Didn't I tell you something like this would happen?
분명 이 현상이 올 거 경고하지 않았나? 일단 상황이 정리되고 했지만 아주 어딘가에 수많은 깡통들이 활개를 치고 있을 거야. 단 피미 모두 우주 정지 전차가 도와줘야겠어. 뭐야? 이건 명령이야.
Move along now.
여기 행크빈도 있네요.
Good, you're back.
자, 돌아왔군. 퓨리그자 당연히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않았는지 모르겠군.
I hope that Director Fury wasn't too hard on you.
믿긴 힘들지만 여기 있는 닉은 내가 말한 닉 중에 친절한 편에 속한다네. 어쨌든 토니야, 난 울트론의 오류 확인 중인데, 뭔가 이상한. 메인 컴퓨터 그리제 전에 끊기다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내가 메인 컴퓨터 제거하는 동안 자네가 발전기 제어 시스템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주겠나?
Stop by anytime.
발전기 여기 제어 장치 해야 되나?
Okay, the generator has definitely been damaged.
그래, 발전기가 망가져 확실하고. 왜 그랬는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닌 것 같네.
Not sure how, though.
최대한 빨리 다시 온라인 상태 되돌아놓아야 하니까 그런 특별한 부분들이 좀 필요하네. 최대한 필요한 부분들을 모아서 교체하면 즉시 다시 작동시킬 수 있을 거야.
이걸 불어서, 아, 아니네. 그죠.
Well, the good news is that the power to the main systems is restored.
좋은 소식 메인 시스템 전원이 돌아왔던 거였어. 나쁜 소식은 리부트 시퀀스 일부 울트론들을 작동시키다는 건데 무슨 이유에서 원격 차단이 안 먹히다는 거. 내가 나머지 시스템 다시 활성화하면 그것들 좀 봐주지 않겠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나중에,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해볼 건데요. 자, 과연 이게 울트론이 이번에도 말썽을 또 피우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다음에도 이걸 과연 잘 막아낼 수 있을지 다음 편에 계시죠. 그럼 여러분 안녕.